구절초 시 김원곤 낭송 김미희. 하늘이 닿을 듯 소나무 군락 아래 한 줄기 빛내림에 무리지어 서 있는 구절초. 사랑의 아픔이 아홉 마디 마디 통한의 서름에 고개 들어 하늘을 응시해 봅니다. 하늘의 수많은 별들의 무리들도 각각의 별은 홀로이듯이 늦가을 어스럼 저녁탑이 되면 소나무 숲속 사이 외로운 구절초는 또 하나의 별이 됩니다.